섹션 1 이블에일 다이아몬드 탑 오른발부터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쪽으로 8분의 1 돌면서 오른발 백 왼발 그대로 백 오른쪽으로 8분의 1 돌면서 오른발 사이드 오른쪽으로 4분의 1 돌면서 왼발 포워드 오른발부터 크로스 한발 크로스 사이드 오른발 사이드 포인 트 무게중심 왼쪽부터 킵 롤링 시계 반대 방향 리커버 무게 줄지 마지막 왼발 카운팅 1앤 2 3앤 4 5앤 6 7앤 8 세션 2 1/2다이아몬드부 오른발부터 크로스 사이드 오른쪽으로 팔을 내밀면서 오른발 빼 왼발 그대로 빼 오른쪽으로 패브레일 편 돌아서 사이드 오른쪽으로 사브의일편 돌아서 왼발 포워드 오른발부터 포드록 스텝 오른발 포드록 스텝 왼발 포드록 스텝 오른발 포워드까지 카운팅 1앤투 쓰리 앤포 파이 앤식앤세앤에 세션 쓰 왼발 오드라 리커버 왼발부터 포스터 스텝 백 중에 더 포워드 오른발 앞에 주고 왼쪽으로 피봇 이분의 편 돌고 오른발 포워드 왼발부터 런런넘 카운트 원투 쓰리 앤포 파이 앤식 세븐 앤 에이 섹션 포 스위치 스텝 오른발 t o g 더 왼발 사이드 포인트 t o 더 e t 오른발 사이드 포인트 t o 더 왼발 사이드 포인트. 왼쪽으로 4분의 1만 돌면서 세일러스 텝. 비아잉드 사이드 코드 오른발 스위프. 왼쪽으로 4분의 1만 돌면서 코드 오른발 스위프. 왼쪽으로 4분의 1만 돌면서 왼발 코드 오른발 스위프. Let's c o